한 장으로 슬림하게, 한 장으로 심플하게, 한 장으로 comfort하게, 한 장으로 clean하게, 기분까지 깨끗해지는 초고농축 친환경 종이세제 한 장으로. 계량이 필요 없이 5g의 가벼운 한 장으로 충분. 찬물에도 잘 녹는 나노 입자의 세정 성분이 찌든 때를 효과적으로 분해. 울면 등의 천연 섬유는 물론 각종 기능성 의류 모두 초고농축 세제 한 장으로 충분. 특수 수용성 고분자 보호막으로 의류 손상 없이 위험 없이, 폴리머 코팅으로 재오염 걱정 없는 세탁이 가능. 섬유 유연제가 필요 없는 올인원 세제. 유해물질 걱정 없는 칠무 시스템. 유럽 리치 테스트 완료. 환경부 친환경 인증마크 획득. 방부제, 형광증백제, pH 용해도 테스트까지 모두 완료. 찬물에도 잘 녹고 식물성 원료 사용으로 환경오염 걱정 없는 착한 세제. 한 장으로 시트 세제 혁명이 되다. 모두 안심하는 착한 한 장. 초고농축 친환경 종이 세제 한 장으로.